네, 여러분들 흔한 게임
오랜만에 야, 야하 이거 아까시.
야비와디 야비와디가 뭐 못하는 거 아니?
야하오이 이거 다 하는 줄 알았지.
진짜 이렇게 더럽게 안 맞아갖고 저번에 저희가 피자 가게 망했었죠.
야, 야, 너 더럽게 생겼다고?
저는 그냥 더럽게 안 맞는다고 한 건데. 네. 자격지심, 자격지심. 이게 더럽게 안 맞아갖고 저희가 피자 가게를 망했었는데요. 하, 결국 오늘은 다른 가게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와, 정신 못 차렸네.
아니, 카페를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또 바로 열면 망할까봐 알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카페 알바하는 게임 속으로 제목은 폐점 사건이고요. 저희가 자주 했었던 그 공포게임 필라스아트 그 회사 게임입니다.
음, 어,
제목 폐점 사건. 오늘도 망할 것 같은데요.
이름이?
자, 망할 것 같다라는 예상 모두 하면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새로운 게임. 아, 예. 이런 아르바이트 늦게 생겼어.
얼굴은 오바이트.
저요? 빨리 차를 타러 가야겠어. 피자 가게 말아먹었으니까 카페는 망하면 안 돼. 아르바이트부터 차곡차곡 시작하는 거야.
피자 말아먹었어요? 피자 가게를? 와, 못 먹는 게 없네. 피자 가게도 말아먹네, 이제.
안 되겠어요. 이거 옆에서 게임 안 하고 나 마우스 열심히 움직일 동안 아주 여기 있는 마우스만 부지런히 움직이네. 너 게임해.
아니, 아, 야, 너만큼 잘하는 애가 어딨다 그래.
너 게임해. 진짜. 뭐야?
오.
너 핸드폰을 떨어뜨렸어. 모시모시.
어?
사람이에요? 남자가 뭔가를 찾고 있어. 실례합니다. 뭔가 찾고 있나요? 저는 이거 발견했어요, 핸드폰.
이리 줘! 남의 핸드폰을 말이야? 도둑이 말이야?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저 차에 탈게요. 일하러 가기. 오늘 제가 일할 카페입니다. 스타벅스 짭인데요? 내 물건을 놓고 선배와 이야기하세요. 어, 선배! 물건 어디다 놔요? 와, 레시피 외워야 돼? 에? 외우는 거 너무 공포인데?
못 외워요, 저희.
자, 성함 놓고 이야기할게요. 선배, 미안해요. 늦었어요.
조심해요. 다음번엔 매니저한테 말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말 안 하는 거예요? 조심할게요.
조심하는 것만으론 부족해. 늦지 않을 거라고 말해줘.
특이한 분이시네.
주문에 문제가 있으면 튜토리얼 비디오를 몇 개 찍어놨으니까 확인하세요. 츤데레네.
츤데레네.
어.
어, 튜토리얼 비디오가 있다. 어디 가시는 걸까? 아, 퇴근, 아, 퇴근 이렇게 하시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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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어, 그가, 어, 잠깐만, 자동차로 통과하시는 거야? 어, 대단한 분이시네. 선배.
어.
어? 비디오다.
아, 여기다.
음식 튜토리얼.
클릭해봐.
클릭 안 돼. 확대 안 돼.
뭐야?
뭐야?
뭘 보라는 거야?
화면이 너무 작아요. 에이, 뭐, 알아서 되겠죠, 뭐. 오, 오, 손님 왔다.
내 딸이 이 가게를 좋아하고 자주 마셔서 왔어요. 음료는 당신에게 맡기죠. 아, 두 잔 주세요.
아, 아, 제 맘대로 하라고요? 라떼 드려요? 커피 드려요?
라떼는 말이야.
뭐 드려, 그러니까. 이거 주면 되나? 뭘, 뭘 줘요?
커피와 라떼라고 하지 않았어? 안에 써져 있잖아. 커피랑 라떼. 커피 드립커피, 라떼, 커피 플러스 스... 일단 드립커피. 응.
클릭이 안 돼요.
아, 뚜껑 들고 있으니까 안 되지.
아, 내가 지금 뚜껑을 들고 있는 거야? 컵이 아니었어? <laughs> 나 컵 들고 있는 줄 알았네.
뚜껑 열리네 또. 아.
아, 컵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커피 한 잔. 자, 라떼도 하나.
라떼는 커피에 우유.
아, 카페를 자주 가니까 카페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오, 꿈을 이뤘네.
내 커피 어디 갔어? 아, 튜토리얼 좀 보고 올 걸 봤죠? 선생님 잠시만요. 비디오 좀 보고 오겠습니다.
아, 라벨 붙여, 붙여야 되고.
라벨 붙이고 커피 따르고. 아, 냉장고에 우유.
아, 이거 놓고, 아, 이렇게 하고, 뚜껑 덮고.
너무 어렵다. 저 공포게임이라서 재밌을 줄 알았는데 진짜 카페 알바네요. 나 예상 못했어, 이런 게임인지. 아, 우유다. 우유를 여기 넣고 커피 따르고 넣고. 어? 어디 갔어? 아, 어디 갔냐 우유. 어! 손님 잠시만요. 비디오 한 번만 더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여기 있구나. 탭에. 제 탭 여기 다 있어요.
에이,
스팀 우유 여기 붓고 놓고 라떼 완성이에요. 여기요. 와, 와, 이십 분 동안 손님 하나 받았어.
망했다.
아니, 오늘
커피 알, 카페 알바?
네, 오늘 입만 움직이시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 한번 이거 하시면서도 입을 그렇게 움직일 수 있나 볼까요?
그건 내 알바 아니고. 내가 너가 진짜 어려워하고 힘들어할 때 내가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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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미워.
일단, 일단 할 수 있는 것 같아.
비디오를 좀 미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손님 오기 전에.
찬음료 비디오 먼저, 먼저 봐놓을까?
찬음료, 얼음, 얼음도 갈아야 돼.
너? 뭐야?
이래서 카페에서 아이스 시키면은 요금 추가되는 데가 있었구나. 오늘 드디어 알았습니다. 저희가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쉽게 나오는 음식이 아니었군요. 아, 안녕하세요.
어, 왔다, 왔다, 왔다.
뭐 드릴까요? 차가운 음료만 시키지 마세요.
뉴스에서 들었어요? 스토킹 사건이 증가하고 있대요.
예?
무서워. 나 같은 여자는 너도 알다시피 나, 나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저는 지금 뭐가 나와도 안 무서울 것 같아요. 메뉴 만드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뭐든 남자들이 항상 날 쳐다봐. 저랑 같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
그렇죠. 아무래도 피하려면, 피하려면 어디 있는지 봐야 되니까.
너도 조심해. 너도 조심해는 알바생이 여자였다는 건가요?
아, 여자 역할이요 오늘 저? 몰랐는데?
이제 알았다. 게임 시작 삼십 분 만에. 다크모카치 푸치노 주세요. 갑자기.
앞에 말이 너무 길다. 그냥 메뉴만 말해주세요 손님.
다크 뭐?
없는데 그런 메뉴가? 이러면 우리 집에 못 가지. 모카칩 만들다가 집에 못 가지.
모카치 어? 초콜릿 칩? 네?
초콜릿 칩? 아까 다크 모카칩이랬잖아요.
그니까.
다크 모카가 초콜릿인가봐요. 아, 오케이. 간얼음, 커피 우유, 초콜릿 소스, 코카 가루. 얼음을 갈아볼게요. 얼음 넣고, 얼음 넣고.
넣고.
어, 뭐야?
아, 차가운 컵이 아니네.
아, 차가운 컵이 아니네. 아, 망했네. 아, 손님 죄송해요. 이십 분만 더 기다리세요.
자, 천천히 커피, 우유.
얼음, 초콜릿 소스 가루 넣고 붙이고. Yes.
와, 공포인데?
어, 카페 너무 힘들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설마. 아! 아, 두 명 안 돼! 아, 세 명 안 돼! 아, 네 명 안 돼! 아! 네 명 안 돼! 나 못해! 두 명 만드는데 삼십 분 걸렸어! 이게 공포네!
한 시간.
Salted caramel 모카. 그럼 난 말차 칠라푸치노. 호박 케이크 하나. 나는 핫 코코아. 핫코코아 진심이야? 나는 지금 돈이 없어. 저기요, 그냥 메뉴 이름만 말해주세요.
<laughs> 근데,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공감이지 않아?
메뉴 이름만 말해주세요.
세 명 갔을 때, 야, 뭐 마실래? 아, 나, 나 아무거나. 그 앞에서 알지?
와, 우리가 이럴 때 진짜 종업원분 힘들, 힘드셨겠다.
그러니까 나 지금 약간 이제 좀 이해가 된다.
항상 이 계산대 와서 뭐 먹을래 고르잖아요. 내가 이렇게 일하는 사람으로서 말하고 싶은 거는, 애들아, 정하면 다시 와줄래?
아, 아무거나 나왔다.
아무거나 빌런 나왔다. 아무거나 빌런.
<laughs> 나, 나, 나.
좋아, 먹을 거는 아메리카노 와플. 저희 저 커피도 겨우 만드는데 와플이요? 언니, 언니? 여, 여학생들이었어? 야, 공포다, 야. 언니, 나는 결정했어요. 애플파이.
이 번.
이 번. 오, 맞췄다. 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얄미워.
공포.
어, 공포야. 왜 그러고 기다려요? 앉아서 기다려요. 불, 불편해서 못 만들겠어요. 하나씩 해볼게요.
밀차 플, 칠라푸치노.
말차요, 말차. 말차 칠라푸치노, 가루, 말차가루,
우유 말차가루 휘핑크림.
우유, 말차가루, 얼음, 휘핑크림. 자, 완료가 되면은 라벨이 붙거든요. 붙었어요.
아, 오케이.
성공. 이거 누구 거예요? 가져가세요. 말, 말차 시폰 케이크. 이거 꺼내면 끝 아닌가요?
막 클릭하는 건 제가 집에 가져갈 거예요. 이렇게 인벤토리 넣어놓고 집에 가져갈 겁니다. 오케이, 화이트 모카, 호박 케이크, salted caramel 모카, 아메리칸 와플, 아메리칸 애플파이 여기 있습니다.
Salted caramel 모카.
끝. 오케이. 칠 분 걸렸어요. 칠 분.
와.
많이 줄었어요. 아까 메뉴 두 개 만드는데 삼십 분 걸렸거든요.
아, 아주.
자, 쉬자. 문 닫자 이제. 폐점하자 진짜.
어, 또 왔다.
또 왔어요? 누구세요?
여기 내 주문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딱 좋았어. 어, 심플하게. 어, 라, 라떼.
심플해. 오, 심플 라떼.
라떼는 해봤죠?
해봤죠. 얘 뭐 전문가죠. 야, 나 이제 나 지, 나 진짜 카페 알바 해볼까요?
야, 야, 바로 카페 알바 취업 되겠는데?
대박. 대박, 외웠어 이제. 여기 있습니다. 야! 창조의 발전. 근데 알아? 알아? 수상해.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뭐 하는 거 알지? 이 게임에서. 어? 탐정이라고?
하사쿠 씨가 사설탐정이라는데요? 이 근처에서 수상한 점을 발견했나요?
저 점이 있나요?
무슨 일이 생기면 전화하세요. 문제가 생기고 싶지 않으면 가게 문을 일찍 닫도록 하십시오. 아니 근데 그게 저희 맘대로 안 돼. 저 알바, 알바라서.
저, 저기요, 근데 저기 전화번호를 좀 알려주셔야.
인벤토리 봐봐. 명함 있지 않아? 없네.
어? 뭐야?
바닥 닦으래.
아, 이제 가게 문 닫을 시-, 시간인가 봐요. 야호! 너무 힘들었어.
아, 아 뿌듯한데 근데?
오케이. 나 근데 진짜 카페 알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커피랑 라떼는 완료야 진짜. 또 커피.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어, 뭐 갑자기 불 끄세요.
선배! 선배, 내가 늦었다고 장난치고 있는 거 아니죠? 불 켜는 게 없나? 어? 차단기.
왜 내려와 있지? 헉, 누가 뒤에 들어와서 끈 거 아니야?
선배, 뭐야? 여기 우유가 왜 떨어져 있지?
불이 꺼지고 나서 이런 일이 생겼단 말이야?
누가 들어온 거 같은데?
맞지? 사설탐정님한테 연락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전화번호를 몰라.
십일월 십오일.
며칠 뒤인가 봐요. 신나게 아르바이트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발 칠라푸치노 좀 안 시켰으면 좋겠다. 선배 안녕하세요.
야, 실화야? 또 늦었네. 늦잠 잤어?
아, 늦었다. 또 늦었어? 죄송합니다. 어, 어디 갔어?
아, 몰라.
뭐야?
아, 까칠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로 일이, 바로 이래네.
따뜻한 커피 시켜요. 따뜻한 커피. 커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어.
오늘 운이 좋구만. Yes. 요렇게. 자, 저 뭐야? 밖에 뭐야? 뭐야? 간다. 이곳에 뭔가 이상해요. 저기 있는 저 남자 때문에.
응?
어, 어디 갔지? 아, 제 상상력이었나봐요.
어제 첫 손님도 그렇고 스토킹 이런 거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왔다.
아, 어, 무서워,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왔다.
아니, 근데 우리 오해하는 걸 수도 있어.
아, 손님인데. 아, 이 멀리서 그냥 메뉴 고른 거구나.
그치.
아, 착한 손님이네. 멀리서 보고 메뉴 고른 데면 오늘 매너 있는 손님.
온다, 온다, 온다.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많이 고르셨네. 여기 있습니다. 수상하죠, 저분. 지켜봐야 돼요. 어, 안 보이는데 읽었어, 안 보이는데.
어, 구석, 구석지 앉았어?
손님 왔다. 어, 손님 있으니까 다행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어, 제발 여기 가게에서 먹어주세요. 근데 반전으로 이, 이런 사람이 범인인 거 알지? 무슨 말씀을. 뭐 주문하시겠어요?
음, 당신 마음이요. <laughs> 농담이에요.
이런 게 실제로 효력이 있나요?
저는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나도 뭐, 나, 아, 저도 몰라서 물어본 거거든요.
아, 이름이 뭐예요? 이름 말해주세요.
저 강철중이요.
어허. 어허. 정생.
간다.
어, 어, 어.
아,
어, 끝났다.
오케이. 쓰레기를 버리고 테이블을 닦으세요. 이제 카페 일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적응하기 너무 힘들었어. 어, 자동차 소리 아니야, 이거? 누가 온 거야? 어, 간다. 내가 가니까. 야, 다 봤어! 내가 다 봤어! 수상한데? 뭐죠?
내 모습인가 봐.
누가 날 찍었어! 아까 그, 그 후드 쓰레잖아. 맞지?
진기씨, 진기씨가 날 찍었네.
걔 진기씨야, 이름이?
사진기.
오늘 컨디션 좋아요.
사진기! 진기씨가 날 찍었다고.
마기씨! 사마기씨! 무슨 소리야? 옆집 소리인가? 옆집에 스토커 사는 거 아니야? 나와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laughs> 진짜 심장 떨어질 뻔했네. 아니, 뭘 잘 보고 다니래. 아줌마가 나놓고선.
잘 보고 다니세요.
뭐, 애기 있어요?
애기 있어요? 아, 귀여워.
귀여워. 애기, 잠깐만, 웃자.
뭐, 잠깐, <laughs> 기저귀 같은 거.
알몸으로 다니긴 하지. <laughs> 슬라스 커피. 선배, 어, 오늘도 지각이야?
아, 좀, 야, 일찍 좀 다녀라. 아, 화나.
어, 선배 하나다. 서, 선배. 질문 있어요. 근데 이 시간대에 원래 이상 손님들이 있나요? 사실 저는 스토킹을 당할까 봐 무서워요.
선배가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다행이다. 지금 웃음 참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도 너한테 관심이 없어.
선배가 스토커 아니야?
아, 수상하게 만드는 거야, 게임.
어. 하, 뭐야.
아, 미안, 화장실 갔다 올게. 마끼아또 하나 주문해줘.
어, 계산하기 싫어서. 어, 스킬!
아, 그럴 수 있죠. 화장실 스킬.
스킬 쓴다.
고마워. 지금 갚을게. 아, 여, 여기는 더치페이가 철저.
어, 누, 수상해요. 수상한 사람 등장.
오늘 우리랑 같이 버스 탄 남자 소름 끼치게 생기지 않았어?
쟤네랑 같이 버스 탄 적 있어요? 다, 다운이?
아, 제 이야기하는 거야.
네. 손님 안녕하세요.
라, 라떼 주쇼.
삼백칠십 원입니다.
백엔 두 개, 이백지. 아, 돈이 부족하네.
백 엔밖에 안 남았죠? 나머진 제가 낼게요. 나 같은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여기 혼자 있어요? 외롭겠다. 여기 주인공이 이쁜가 봐.
공감이 하나도 안 되네. 알바하면서 이런 대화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갖고.
근데 후드 뒤집어 쓴 남자 같지 않아?
그니까 걔 같아. 수상한데. 어?
어...
꽤 지났어요. 조만간 스토커가 얼굴을 보일 때가 됐는데.
뭐야?
스토커인가 봐. 내 사진이잖아 저거. 아니 우리 카페에서. 어? 누구 왔다. 누구세요? 으시시한 편지?
집까지 왔어. 그냥 내 전화를 집어들고 일부러 나에게 주었. 우리가 전화 주워줬잖아.
어.
우리는 사랑에 빠졌지. 오늘 우리 기념일이에요.
핸드폰 주워 줬는데 그다음부터 우리 사귀는 줄 아는 거야 이 사람은? 차가 시동이 안 걸리네? 난 버스를 타야 돼. 아, 고장났다.
Oh my god.
버스? 무서운디. 선배! 선배! 선배 보고 싶어요. 무서워요. 선배 어디 갔어?
창고에 있나 보다.
선배. 어? 선배? 이 문이 수상해요.
응?
이 문 안에 살고 있는 거 아니야, 선배가? 선배? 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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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화장실에 계신지 모르고 죄송해요.
아, 좀 혼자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오, 왔다, 손님.
녹차 라떼 한 잔 주세요. 그리고 와플도 하나. 너 혼자 있니? 이거 가지세요.
갑자기 말을 놓는다고.
이 파워스톤 팔찌는 악을 물리친다고 하죠. 가지고 있어요.
오.
어, 왔다.
어, 손님 왔다. 뭐 드릴까요?
언니, 어, 혹시 모델 그런 거 아니에요?
전화번호를 알려주겠대요. 와, 무슨 기분일까요? 이런 제안을 받으면. 어, 오늘 평화로운데요? 뭔가 벌어져야 되는데 잠깐만요. 슬슬 이상하죠? 슬슬 게임 클라이막스 향하고 있어요. 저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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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례합니다. 다른 손님에게 폐를 끼치지 않도록 옷을 좀 입어주실 수 있나요?
어, 나에 대해 걱정하고 있나요? 하지만 오늘 너무 더워요.
다른 고객들도 배려해주세요.
여기 아무도 없지.
제가 불편해요. 저기 대답. 아저씨 대답! 뭐 해야 되는데요? 어, 묵주칼, 묵주팔찌. 악마야! 저리가! 화면이 멈췄어요. 지금 보고 있어야 되나봐요. 고문이에요. 아무것도 안 움직여요, 지금 게임이.
이럴 땐 같이 추기!
아, 왜 오라는 건가요, 지금?
아, 극한 알바네.
법적으로 이러시면 안 되죠.
아, 법을 잘하는군. 그래도 어, 저거 먹고 있어도 are you okay? 경찰, 경찰로 바로.
경찰에 전화할게요.
Oh, sorry, sorry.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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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육점이 됐어요, 조명이. 어?
누구세요?
뭐야, 코난 범인 아니야? 라떼? 혹시 흑백요리사의 흑수저인가요? 라떼 평가요? 여기요.
뒤에 아 잠깐만, 뒤에 뭐야?
뭐야, 한 명 더 있어? 어?
전광판 뭐야?
어, 오십오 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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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라떼. 시간 안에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일을 많이 해서 지금 악몽을 꾸나? 그것도 없어. 또 해야 돼?
어?
다쳤어. 어, 어. 어. 어?
어?
내 물건들이 사물함에 놓여져 있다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탐정 아저씨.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찰을 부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죠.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저 아저씨는 아니겠지?
수상해. 다 수상해. 손님 왔다.
Salted 카라멜 모카는 너무 맛있죠. 당신도 좋아할 거예요, 선배. 나는 모카칩 칠라푸치노를 시킬게요. 맛있다는 거 추천해놓고 자기는 왜 그거 안 먹어?
야, 너는 salted 캐러멜 모카 안 시켜?
어? 밖에서 카메라로 사진 찍는 거 봤어요.
네? 이 가게에 사진을 찍는다고요? 내 사진을 찍고 있었다는데?
음, 이상하네. 이 시간에 가게 안테나를 수리하고 있나요? 이건 또 무슨 얘기죠?
어, 아니. 아, 탐정일 수도 있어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어? 씨씨티비. 사다리를 사용하고 지붕을 확인하십시오.
탐정이겠죠?
탐정이겠죠. 이 시간에 누가 있다 그래, 지붕에. 아무도 없는데?
이건 뭔 굴뚝이야?
내려가기.
여기로 내려갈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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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군가 여기 있었던 건데? 이거 전부 내 사진? 아니, 내 사진이래. 그 닫혀있던 문 있잖아, 창고에.
닫혀있던 방.
그 방 아닌가 봐, 여기가.
어, 소름.
어, 소름 돋아. 여기 이런 공간에 선배 아니야? 내 사진 붙여놓고? 우유랑 바나나 까먹고 있었어. 팻말을 바꾸시오. 아! 어, 그 아저씨야, 핸드폰! 핸드폰 아저씨 처음에. 뭐야? 달았어요. 와, 스토킹 당하면 이런 기분이야? 하루하루가 막 신경 쓰이고 내내 두렵네, 스토킹. 더 챙겨. 어? 탐정!
떨어뜨려야 되나 보다.
나는 남자를 죽였어. 내가 벽돌을 집어들었을 때 그 남자는 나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나는 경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경찰은 나를 현장으로 다시 데려갔어요. 그리고 그 남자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남자가 사라졌잖아. 집까지 찾아온 거 아니야?
케이블 또 이상하네. 주인한테 전화해야겠다. 내 전화기 어디 갔지? 아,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내 전화기 소리가 어디서 들리는데? 이렇게 시끄러운데 아무도 안 나와요?
저 장수성했죠?
주술 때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제발. 내가 실수로 떨어뜨렸을 거야.
야, 집에 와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내가 실수로 떨어뜨린 거야, 이건.
유인한 거야, 밖으로.
맞네. 그 틈을 타서 들어간 거야, 우리 집으로? 아, 안에 있겠다. 아, 왜 근데 뒤로 빠지냐고. 표정하고 지금 위치랑 너무 다르잖아.
덤벼.
폐점 사건 엔딩 쳐봤는데요. 이 게임이 말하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스토킹, 스토킹 조심하자. 스토킹은 정말 무서운 거니까 여러분.
스토킹 범죄다.
진짜 너무 무서운 범죄다. 일상 되게 평범한 일상을 보여줬잖아요. 카페에서 일하는. 근데 그 일하는 일상이 계속 신경 쓰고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하, 무섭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문은 웬만하면 정하고 <laughs> 정하고 계산대로 옵시다.
정하고.
계산대에서 메뉴를 한참 동안 정하는 거는 메뉴가 아니다. 사실 이거 말한 이유가 제가 그랬거든요.
난 아무거나, 난 아무거나.
제가
메뉴 앞에서, 아, 나 아무거나.
생각 없이 서 있다가 직업은 조금 피곤하셨겠다.
아.
여러분 스토킹은 진짜 스토킹 하죠. 스토킹하면 너네 얼굴 에이미. 여러분 그럼 다음에 어떤 게임으로 돌아오면 좋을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저희 유행이 뒤처지는 거 알죠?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줘야 돼요. 좋아요, 구독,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야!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